서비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고등부 시합이 되겠습니다. 57kg 자유형 경기 충북의 김도훈 홍코너, 광주의 박인성 청코너 경기가 되겠습니다. 결승전이죠?
예, 그렇죠. 이 고등학교 선수들이 아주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 레슬링 선수들 중에서 이네들이 잘 커 올라와 가지고 국가대표 선수들의 버금가는 훈련을 통해서 앞으로 미래의 우리의 레슬링 자산입니다.
그렇습니다. 자세를 아주 잘 잡고 있는 광주의 박인성 선수죠. 지금은 내가 볼 때는 청코너 광주의 박인성 선수가 자세가 더 좋은 것 같죠.
예.
김도훈 선수는 디펜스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로 과감하게 패시브를 선언하고 있죠.
지금 현재,
유성민 심판이죠.
네.
이정근 감독님 볼 때 어느 선수가 디펜스를 하는가 공격을 하는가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지금 현재는 홍코너 선수가 지금 계속 밀리고 있죠. 청코너가 계속 밀어붙이고 있죠.
그렇죠.
자세도 청코너 선수가 더욱 좋고 밀어붙이는 것도 더욱 좋고 지금 홍코너 선수가 계속 밀리고 있는 상황이 쫄을 등을 지고 있으면 안 되죠. 돌았어야 되겠죠.
안으로 돌아야죠.
네.
자, 1점이죠. 지금은 다리가 나왔기 때문에 박인성 선수는 서서 공격을 했고 김도훈 선수는 무릎 꿇고 나갔지 않습니까?
예.
지금은 노포인트를 인정합니까?
노포인트를 선언했죠.
지금 내가 이번에 세계선수권대 다녀왔거든요.
네.
공격하는 선수가 다리가 살았을 때, 또 방하는 선수가 다리가 섰을 때는 점수를 주거든요. 나갔을 때.
지금 상황은 처음부터 좋은 지역부터 무릎을 꿇고 있었기 때문에 좀 심판들이 그렇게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거는 그냥 무릎을 꿇고 있는 상태로 본 것 같습니다.
그라운드에서 나왔다.
네, 그렇게 판단한 것 같습니다.
예. 패시브를 받고 있죠. 충북의 김도훈 선수가 패시브를 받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밀리니까 패시브를 선언했죠.
예.
자, 4초가 남았죠. 이렇게 되면 광주의 박인성 선수가 패시브 점수 1점을 획득했습니다. 자유형에서는 패시브가 그래 크게 중요하지가 않죠.
중요하지는 않죠.
단 한 번만 내가 기술 점수를 획득해도 최하 점수가 2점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오직 내가 공격을 해서 점수를 따야만이 승자가 될 수 있다. 이것이 자유형이죠.
그렇죠. 기술 점수가 있어야죠.
그랬고 로만형은 패시브를 받으면 빠뜨려가 있기 때문에 유리하지만 자유형은 패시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은 줘야죠. 저 선수가 예,
지금 상태는 제가 뭐 도움 말씀을 드린다면 두 번째거든요. 이 상황이.
고의 빠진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거는 one point를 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룰 자체가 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은 처음에는 그래도 빠트를 인정해 주는데 좁은 지역 밖으로 거의 나갈 듯 하면 자기 스스로 꿀안는다.
그렇죠.
포인트로 인정이 돼야죠.
그렇죠.
어떤 판정을 할 것인가. 자, 주심과 심판들이 점수부터 노포인트냐 원포인트냐를 빨리 해야죠.
지금 현재는 아까도 그런 상황이 있었고 또 지금 상황이 두 번째로 있었기 때문에 1점을 줘야죠.
네. 아, 지금도 노포인트를 주네요. 저기 위원님 보시라고 시합하는 걸
지금 상황이 버팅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 지금 기술은 버팅이기 전에 상대가 수동적으로 무릎을 꿇고 나간 상태가 지금 현재 첫 번에 한 번 있었고 이번에 두 번째이기 때문에 이거는 버팅과 무관하게 점수를
이미 발이 아웃됐지 않습니까?
청코나 선수들은, 그렇죠.
저기 예.
청코나 선수한테 줘야죠. 1점을 부여하는 게 맞는데 글쎄요, 심판들이 어떻게 결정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세 심판이 모아놓고 얘기하고 있죠. 지금 결승전 경기이기 때문에 심판위원장, 부위원장, 간사는요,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 세계에서도 심판위원장과 부위원장은 잘못됐을 경우 지적을 해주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아, 그냥 속행을 하네요.
그냥 가네요.
예, 속행을 하네요. 버팅의 중심을 둔 것 같습니다.
네, 버팅을 하기 전에 벌써 발이 아웃이 됐죠.
심판들이. 예, 그렇죠.
1대0으로 앞서가고 있는 광주의 박인성 선수. 자, 좋네요.
예, 예,
자세가 좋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충북의 김도훈 선수보다 자세가 낮고 또 앞으로 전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예, 지금 상태로는 그 충북 선수가 사이드로 돌아야 되는데 돌지 못하도록 또 이 청코너 선수가 계속 몰고 가고 있거든요.
네,
아주 잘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고등학교 선수 치고는 너무 잘하고 있어요.
정석이죠.
네.
완벽하게 앞서가고 있으면서 지금은 벌점 1점 주죠.
아, 지금 맞죠?
뒤로 고전하기 때문에.
예, 예.
자, 1점을 획득하고 코션의 1포인트 4대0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심판들이 아주 홍코너 선수가 나갔기 때문에, 밀려서 나갔기 때문에 보방으로 간주하죠.
그렇죠.
예.
유상민 심판이 정확하게 보고 있죠.
정확하게 본 거죠. 예.
예, 절대로 레슬링 선수는 뒤로 물러서는 안 됩니다.
안 되죠.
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또 밀려나가죠. 예.
지금은 김도훈 선수가 머리를 자꾸 숙이고 자기 스스로가 주저앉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동적으로 버티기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은 1회전이 끝났죠?
예, 1회전이 끝났는데 지금 현재 청코너 선수, 광주의 박인성 선수가 이 게임 운영을 너무 잘하고 있어요. 태클 위주로 하는데 이게 버팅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그럼 버팅을 당하지 않으려면 빨간 홍코너 선수가 사이드로 돌든지 아니면 자기가 공격적으로 나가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 버팅한 거 가지고 심판들은 자꾸 어필하려고 그러는데 저거는 좀 비신사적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레슬링을 보면은 매트가 둥글지 않습니까?
네.
상대가 공격할 때 뒤로 물러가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돌아야죠.
돌아야죠.
네.
그래서 원처럼 지구도 둥글기 때문에 돌아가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4대 0으로 앞서가고 있는 박인성 광주 선수가 아주 고등학교 선수 치고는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죠.
아유, 게임 운영도 잘하고 있고 기술 자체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 현재 그 게임을 풀어가는 능력이 아주 뛰어납니다. 잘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앞으로 국가대표 선수도 충분히 될 수 있는 선수들 아닙니까? 김도훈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선수도 조금만 갈고 닦으면 충분히 딸 수가 있죠. 아, 지금은 심판이 과감하게 줘야죠. 자, 벌점이 두 개죠. 하나만 더 받으면 퇴장입니다.
네, 그렇죠.
지금은 박인성 선수가 받았다고 합니까?
그렇죠. 지금 현재 버팅으로 인정해가지고 주의를 주고 있어요. 예.
받았습니다.
네.
Attention. 그렇죠. 반칙을 써서는 안 되죠. 과감하게 공격을 하고 머리를 들어야죠. 버티기라면 상처가 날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적으로 공격력은 전진은 좋네요. 그죠?
네.
자, 1점이죠?
네, 또 1점입니다.
아, 지금 푸시고 나갑니까?
제가 이런 걸 보면요. 자, 우리도 저쪽에 대행 스크린을 한번 보죠. 아, 선수가 안 받는다고 합니다. 버티기 없다고. 고등학교 선수는 그만큼 순수하죠. 아, 지도자가 버티기라고 했는데 선수가 내가 안 버티셨다. 그래서 챌린지를 돌려주죠. 그만큼 충북 최고의 김도훈 선수는 인성이 좋다는 뜻 아닙니까? 고등학교 선수답게. 아, 지금 받아줍니까? 아, 지도자가 받으라고 하는 모양입니다. 자, 챌린저가 들어왔으니까 우리도 보죠. 버팅이 있었는가 없었는가. 과연 어떻게 결정할 것인가 지켜보겠습니다.
매트 B red corner에서 챌린지 요청입니다. 비디오 판독 결과 반칙이 아닌 것으로 판독되었습니다. 푸싱입니다. No point. Challenge 패.
자, no point로 푸싱을 했다. 버팅은 없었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은 그 챌린저를 했다가 빼앗겼어요. 지금 광주 선수가 한 게 맞다라고 버팅이 없었고 밀어낸 건데 지금 현재 룰은 밀려서 나가면 무조건 점수를 빼앗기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밀려서는 절대 이쪽 위험한 지역에서 바깥으로 나간다는 그 자체는 진다는 얘기예요.
자영에서는 그레코 로마나가 다르기 때문에 손을 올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푸싱이라는 것은 내가 손으로 고의로 밀었을 때 푸싱을, 말 그대로 우리 화장실에서 소변 보는 푸싱하죠. 그것을 푸싱이라고 합니다.
자, 반격을 하고 있는 박인성 선수가 지금 잘 잡았죠?
예, 2점.
2점입니다. 자, 옆굴리기까지 성공하죠. 정석이죠.
그렇죠.
바로 떨어지자마자 옆굴리기를 성공해서 9대1로 십자가 돌리기죠. 십자가 돌리기 11대1 끝났죠. 11대1 아주 멋지게 십자가 돌리기를 성공해서 광주의 박인성 선수가 57kg 고등부 결승전에서 당당하게 금메달을 광주로 가져가죠.
예, 그렇죠.
제가 볼 때 고등학교 선수로서는 광주의 박인성 선수가 완벽하다, 이렇게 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옆구리기도 성공.
예, 지금 현재 모든 기술을 행사해가지고 상대를 다운시켜서 2점을 획득한 다음에.
예. 네.